그날 아침 하늘은 유난히 맑았습니다. 햇살이 부드럽게 창문을 두드렸고 저는 생애 가장 설레는 마음으로 눈을 떴습니다. 오늘은 제 결혼식 날이었습니다. 수년간의 연애 끝에 드디어 한 사람과 평생을 약속하는 날이었죠. 친척들이 분주히 오가며 축하의 말을 건넸고 친구들도 하나둘 도착해 장난 섞인 농담을 던졌습니다. 야, 드디어 장가 가는구나. 저는 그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거울 속 제 모습은 평소보다 더 어른스러워 보였습니다. 오늘은 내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다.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예식장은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꽃 장식과 촛불, 화려한 음악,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사회자가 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 신부 입장. 하얀 드레스를 입은 그녀가 천천히 걸어 들어왔습니다. 저는 눈물이 핑 돌 만큼 벅찼습니다. 그런데 사회자가 이어서 말했습니다. 신부의 아버님, 신부와 함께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은 멎는 듯 했습니다. 신부 옆에 서 있는 그 사람, 낯설면서도 너무나 익숙한 얼굴. 그는 20년 전 집을 떠났던 제 친아버지였습니다. 아, 아버지. 제 입에서 저절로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순간 예식장은 술렁였고 사람들의 시선은 모두 우리에게 쏠렸습니다. 그는 신부의 손을 잡고 걸어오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얘야, 미안하다. 이제야 나타났구나. 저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려 휘청였습니다. 하객들의 웅성거림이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어머니는 놀란 얼굴로 입을 가리고 있었고, 친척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수군거렸습니다. 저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왜 지금 나타난 겁니까? 20년 동안 어디에 계셨던 거예요? 아버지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제 아버지는 제가 10살 무렵 집을 떠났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고 그 뒤로 우리는 연락 한 통 받지 못했습니다. 어머니는 눈물을 삼키며 저를 키우셨습니다. 밤마다 술 한 잔에 한숨을 토하셨지만 끝내 아버지 이야기는 꺼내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그 침묵이 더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는 우리를 버린 사람이다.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다. 그게 제 굳은 다짐이었습니다. 사춘기를 지나며 저는 점점 더 단단해졌습니다. 아버지 없이도 살아낼 수 있다고 스스로를 다독였고, 결국 그렇게 성인이 되어 사회에 나갔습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엔 늘 물음표가 남아 있었습니다. 왜 우리를 버렸을까? 그 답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공백을 미움으로 채웠습니다. 식이 잠시 멈추고 분위기는 얼어붙었습니다. 저는 아버지를 똑바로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이제 와서 무슨 낯으로 나타난 겁니까? 설명해 보세요. 아버지는 깊은 숨을 내쉬며 입을 열었습니다. 얘야, 나는 가족을 버린 게 아니었다. 그날 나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모든 걸 잃을 뻔했어. 살기 위해, 그리고 너희를 지키기 위해 다른 이름으로 숨어야 했다. 하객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럼 왜 단 한 번도 소식을 주지 않으셨습니까? 어머니는 저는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세요? 아버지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미안하다. 용기가 없었다. 너희를 지켜야 한다는 마음과 다가갈 수 없다는 현실 사이에서 20년을 버텼다. 순간 제 마음은 혼란스러웠습니다. 20년간 쌓아온 원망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자리에서 일어나셨습니다. 그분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원망했다 하지만 이제 알겠다. 당신도 고통 속에 살았구나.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수많은 기억이 스쳐갔습니다.
아버지 없는 어린 시절, 홀로 저를 키운 어머니의 눈물, 그리고 오늘의 충격. 하지만 동시에 제 앞에 무릎 꿇은 아버지의 모습은 너무나 초라하고 간절했습니다. 아버지는 말했습니다. 얘야, 미안하다. 내 어린 시절을 함께하지 못한 죄인이다. 하지만 이제는 너의 아버지로 다시 서고 싶다. 그 말에 제 눈에서도 눈물이 흘렀습니다. 아버지, 이제라도 돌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객들은 모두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결혼식은 눈물 속에서 새로운 의미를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단순한 결혼식이 아니었습니다. 20년간 잃어버린 아버지와 아들의 재회식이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새로운 출발, 그리고 아버지와의 화해. 이 두 가지가 제 인생에 동시에 찾아온 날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 깨달았습니다. 인생은 미움보다 용서가 더 깊고 원망보다 화해가 더 오래 남는다는 것을. 여러분, 삶은 언제 어디서 반전이 찾아올지 모릅니다. 여러분, 때로는 가장 큰 상처가 시간이 지나 가장 큰 선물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매일 다짐합니다. 오늘을 원망하지 말자. 언젠가 이 순간도 내 삶의 기적이 될 수 있으니까.